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요즘 사회적으로 정치적인 이슈가 민감하게 그리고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다 보니까 주식 투자나 여러 가지 투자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정치적인 논리, 어떤 특정 정당 또는 자신이 지지하는 정치 세력의 어떤 진영 논리에 의해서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경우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주식 투자에 있어서요, 이러한 정치적 논리가 들어오게 되면은 오히려 투자에 득이 되기보다는 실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요즘 사회적으로 정치적 이슈가 민감하게 대립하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 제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주식 투자에 진영 논리를 끌어들여서 이야기하는 분들이 늘고 있어서 심각한 생각이 들어 오늘 증시 토크를 준비했습니다. 자, 정치적 논리의 함정. 예, 보통 정치적 논리를 이야기를 할 때 보면 내 편이 아니면은 예, 반대편이 잘못됐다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자, 민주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다양한 정치적 논리가 있는 것은 맞습니다만, 자, 그런데 내 편이 아니면은 나라가 망한다는 식으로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내 편이 아닌 정당이 집권했을 때, 내가 지지하지 않은 반대편 진영, 진영의 대통령이 되었을 때, 자, 나라가 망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이러한 이야기는 지금의 작금의 현실뿐만 아니고요, 과거에도 계속 그래왔습니다. 지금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과거 오 년 전, 십 년 전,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 더 길게 사반세기 전에도 똑같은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자, 문제는 이러한 정치적 논리가 투자 결정으로 이어질 때 그때 함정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뭐 여러 가지 사례를 들 수 있겠습니다만, 뭐 일단은 간단하게 두 가지 케이스를 먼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는 이명박 대통령 시절입니다. 자, 이때 당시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있기도 했기 때문에 정말 흉흉한 분위기도 있었습니다. 자, 그때, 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최악의 상황에서 이명박 대통령이 지금은 주식 투자하기 좋은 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이러한 때 반대 진영에 있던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저 진짜 나라를 말아먹으려고 작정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피크에 이르던 이천팔 년 연말에서 이천구 년 초에 주식을 매도하고 시장을 떠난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떤 흐름이 나타났습니까? 예, 차화정 랠리 속에서 주가지수가 급반등하는, 어, 엄청난 상승장이 나타났죠. 거의 뭐 주가지수가, 어, 더블 가까이, 더블 넘게, 예, 상승하는 그러한 흐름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자, 이러한 흐름은요, 이명박 대통령 때만 그런 게 아니에요. 더 전, 예, 오 년 전인 노무현대통령 시절에도 더 심하게, 예, 나타났었습니다. 자, 그때는 주식시장이 상승하고 있던 중에도 경기지표가 그런대로 계속 긍정적으로 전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 나와 반대 진영의 대통령이 나왔다라는 이유만으로 나라가 망한다, 제이의 아이엠에프 꼭 터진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예, 증시 게시판을 보면은 가득 메워졌습니다. 심지어는 특정 정당에서는 환생경제라고 해서 어떤 공연을 하면서 경제를 비판하기도 하였는데 그 내용 자체가 또 경제가 망한다, 이런 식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그때 당시 어, 이쪽, 그러니까 노무현대통령의 반대 진영을 지지하는, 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 년에서 이천오 년 사이에 대규모로 주식을 매도했습니다. 어차피 나라가 망할 건데 주가 지수가 상승해도 이건 또 꺾여서 오백 갈 것이다. 그래서, 어, 이천오 년 봄에 주가 지수가 천 수준을 넘어가자, 예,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 많은 수가, 예, 주식을 매도했습니다. 특히나 자신과 정치적인, 어, 입장이 반대쪽에 있는 대통령이라는 이유만으로, 예, 그런 현상이 나타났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이후에 주가 지수가 이천 포인트까지 거의 다이렉트로 상승하는 상승장이 찾아왔죠. 자, 이러한 현상은 뭐 두리뭉실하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랬습니다가 아니고 제 주변에서 정말 너무 많이 보였습니다. 자, 정치적인 논리로 투자 결정을 하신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문제는 그런 분들의 많은 수가 참다 참다가 상승장의 끄트머리에서 상투를 잡으신 경우가 많았다라는 점입니다. 제 주변 지인들 사례를 보게 되면은, 자, 구십칠 년 연말에 아이엠에프 터지고 구십팔 년 보낼 때 그때 당시 이제 김대중 대통령 시절이죠. 자, 그분을 지지하지 않았던 제 주변 지인분들은 뭐 여러 가지 색깔 이야기를 하면서 이 나라 망한다, 응? 큰일 났다 이제 뭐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구십구 년이 찾아오자 증시가 폭등했어요. 엄청난 폭등장이 나타났는데, 자, 그 시절에 재밌는 일화가 구십팔 년 연말에는 만나뵈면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친척 모임 이런 데서 만나뵈면 뭐 나라 망한다, 뭐 색깔이 어쩌고 저쩌고 이제 이렇게 하셨던 분이, 분들이, <laughs> 분이 아니고 복수입니다. 구십구 년 어느 날에 명절 때 모였더니 다 주식 얘기만 합니다. 천 포인트가 아니고 이천 간다. 예, 그런 모습이 노골적으로 나타났어요. 그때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삼 년에서 이천오 년 사이에 어, 제 친구 아버지 분들이, 예, 이제 좀 뭐랄까 소위 보수적인 분들이 많으셨어요. 이분들도, 예, 나라 망한다 뭐 이런 식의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예, 주식을 팔아서 뭐 다른 데 투자하시거나 아니면은 현금화하시기도 하셨는데, 그 이후에 주식시장이 계속 상승했지 않습니까? 그 이후 이천칠 년 종합주가지수 이천 포인트 다다랐을 때 그때서야 갑자기 주식 투자에 뛰어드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자, 이러한 현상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에서 이천구 년 넘어가는 그 시기 때, 예, 이명박 대통령과 반대 진영에 있던 제 친구들이 비슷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친구뿐만 아니고 뭐 제 친척 중에도 보게 되면은, 어, 그 시기 때 나라 망한다 하면서 주식 매도했는데 오히려 일, 이 년 뒤에 주가 지수가 엄청나게 상승했죠. 그리고 차화정 랠리의 마지막 끝인 이천십일 년 되어서야 주식을 매수하면서 상투를 잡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결국 문제 뭐냐면요. 자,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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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상투에서 상투를 잡게 하는 것이 정치적 진영 논리가 투자 논리로 들어왔을 때 문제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상투를 잡아서 하락하잖아요. 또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역시 내가 지지하지 않는 땡땡당 때문에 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건 어느 쪽 정치 논리든 다 똑같아요. <laughs> 씁쓸한 모습입니다. 자, 이 비슷한 사례로 부동산 시장에서도 비슷한 모습이 있었죠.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삼 년에 극단적인 부동산 비관론을, 예, 어떤 찬성하던 옹호하던 그런 진영 논리가, 예, 거기에 이제 심취하셨던 분들이 나중에 집값이 다 오른 후인 이천십칠 년, 십팔 년에 뒤늦게야 뛰어, 뛰어들어서, 예, 엄청난, 예, 광풍을 만든 그런 모습도 하나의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정치적 진영 논리 요즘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다 보니까 아, 뭐 이, 이성수 대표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뭐 지금 뭐 정치 세력은 나라 말아, 말아먹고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이러한 논리가 지금 이 정권이 아니고 반대쪽 진영이 정권을 잡았다 하더라도 그 진영을 반대하는 예, 분들은 똑같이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자는요, 예, 사상과 감정이 필요 없다. 이 점을 저는 항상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떤 정치적 논리나 이런 부분이 내 마음에 들어오게 되면 그 순간부터 감정이 개입되게 됩니다. 특히나 사상과 감정, 정치적 논리, 이거는 자, 투자 관점에서 보면 군중심리예요. 자, 이 군중심리에 휩쓸리게 되면은 과연 냉정한 투자를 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가 이 부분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종종 증시토크에서 언급드리는 말이죠. 사상과 감정은 필요 없다. 제가 학창시절에 제 친구가 드라마에서 나온 명대사를 보고 하루 종일 읊조렸던 말인데요. 자, 너의 사상과 감정은 필요 없다. 예. 투자에 있어서 제가 드리는 이 드라마의 명대사, 사상과 감정은 필요 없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지만 워렌 버핏은 어, 미국의 민주당을 지지하지만 공화당이 집권하든 민주당이 집권하든 예, 자신의 투자 규칙대로 착착착 투자하고 계십니다. 예, 이 점을 기억하시면서 냉정한 투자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항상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공유해 주시는 그 마음 감사드립니다. 자, 투자에 있어서 저의 영상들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요. 자, 이번 주말에도 편히 쉬시고 성공 투자를 위한 다음 주의 길 다시 함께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